쿠쿠 전자레인지로 냉동 호떡 3종을 간편하게 조리하고 먹어보는 영상입니다. 씨앗, 꿀, 찹쌀 호떡의 맛을 비교하며 먹방을 즐깁니다. 5위입니다. 따뜻한 정성으로 구운 듯한 씨앗 호떡. 겉은 바삭, 속은 촉촉, 달콤한 앙금과 고소한 씨앗의 조화가 일품입니다. 간편하게 즐기는 든든한 간식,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쫄깃한 찹쌀과 달콤한 꿀의 조화. 옛날 찹쌀 꿀호떡 10개 입을 1,900원에 만나보세요. 간편하게 즐기는 든든한 간식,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따끈따끈 찹쌀 호떡. 씨앗 없이 깔끔하게 즐기는 국산 찹쌀 호떡 10개. 쫄깃한 식감과 달콤한 풍미가 입안 가득. 13% 할인된 가격으로 맛있는 행복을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달콤한 찹쌀 쑥호떡 믹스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쫄깃한 식감과 은은한 쑥향의 조화가 일품이에요. 지금 바로 구매하여 따뜻하고 맛있는 호떡의 행복을 누려보세요. 1위입니다. 달콤한 호떡의 유혹. 백설 찹쌀 호떡 믹스 400g을 15% 할인된 3,380원에 만나보세요. 쫄깃한 식감과 달콤함이 가득한 호떡을 간편하게 즐길 기회.